자, 지금 이제 아까 이 맷돌에다가 갈았잖아요. 그, 그 저거를 갈은 거를 지금 이렇게 저기 끓여야 됩니다. 여기다가 그 아, 숯 좋다. 떡 먹었으면 좋겠네. 자, 여기다가 자, 이제 오늘 카메라를 빼서 자, 그 진짜 이거를 카메라 방향을 돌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끓입니다. 여기다 이렇게 바글바글 이렇게 이거를 아까 할 줄 몰라 가지고 이거 물을 많이 주, 주면은 이게 지금 추워서 끓이기 힘들어서 물을 조금 주고 했더니 밑에가 떡이 되고 막 눌어서 난리가 났어. 그래가지고 지금 물을 한 바퀴에서 부었어요 다시. 이거 이제 이거 해시던 동네 어르신한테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물을 그렇게 조금 주면 안 된대. 그러면 떡이 돼서 못 끓인대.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제 그 쌀하고 엿기름하고 이렇게 같이 끓이면 그 엿기름이 그 삭히는 역할을 해요. 이렇게 삭는 그 그래서 요거를 난 이거 해서 그냥 바로 걸러 가지고 또 이제 졸이면 되는 줄 알았더니 아, 이게 복잡하네. 요거를 이제 지금 이제 이렇게 끓이고 있잖아요. 이거를 오 이거를 자, 이제 끓어 올리죠. 이거를 한번 푸르륵 끓여서 버글버글 끓였다가 식혀 놨다가 다시 내일 아침에 엿기름을 또 주고 다시 한번 끓여서 그래야 삭는데 완전하게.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다시 졸이면 조청이 되는 거랍니다. 아, 이게 공정이 이게 쉽지가 않네. 나는 그냥 한번 이렇게 끓여 가지고 걸러서 이제 졸이면 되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그걸 식혔다가 다시 또 끓여야 된답니다. 하하. 이거 오늘은 이제 뭐 이렇게 해가 넘어가니 글렀네 이제. 그러니까 여기다가 또 지금이 세 시냐 몇 시야. 그러면은 불을 안 넣어 놓으면은 이게 또 꽝꽝 그냥 아주 땡땡 내일 아침은 돌덩이처럼 얼어버릴 거고. 그러니까 불을 조금씩 피면서 이제 그 얼지 않게 내일, 내일 아침에 그래서 내일을 또 다시 이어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처음에 조청하는 게 쉬운 줄 알았더니 쉬운 게 아니네. 자, 내일 또 이제 올리겠습니다, 영상을. 오늘은 끝!